자, 그럼 1장 주조. 자, 주조도 안 빠지고 나오는 장이다, 알았죠? 꼭 논다, 알았지? <coughs> 자, 주조는 금속의 가용성을 이용해서 복잡한 제품을 제작하기 위한 방법이다. 자, 다시. 주조는 금속에 뭘 이용한다고? 가융성. 그러니까 가융성이란 말은 뭐지? 금속은 상온에서는 뭐야? 고체지. 이것도 기계재료 시험 노는데 금속 상온은 15 플러스 15도 플러스 마이너스 20도 플러스 5도씨라 보면 된다, 알았죠? 상온, 그러니까 우리가 생활하는 온도를 상온이라고 해. 알겠지? 그럼 우리가 생활하는 상태에서 모든 금속은 고체이다. 이게 틀린 표현이야. 기계재료에서 넣을 건데 수은을 제외하고는 모든 금속은 상온에서 고체다고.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이렇게 하자. 주조가 가능한 철이 뭐지? 주철이고, 주조가 가능한 강이 주강이다. 그자? 어쨌든 철이나 강은 이제 상온에서는 뭐라고? 고체잖아. 그지? 그지? 그럼 고체를 뭐 한다고? 열을 가하면 뭐 된다고? 액체가 되지. 그 액체를 틀에 붓지. 이 액체를 어디 붓는다고? 틀에 붓지. 빈 틀에 붓지. 그거 나오면 그 틀을 깨내면 뭐가 나오지? 제품이 나오지. 그게 뭐라고 우리가? 주물이란다, 알았지? 그래서 잘 녹아야 된다. <clears throat> 가용성이니까 액체로 만드는 거자. 열을 가하면 액체 되는 게 가용성을 위해서 복잡한 제품을 제작하기 위한 방법이다. 그자? 그러면 <clears throat> 자, 됐다. 그러면 이제 용어정리인데, 그럼 소성을 하면 나중에 뭐 해야 돼? 금속의 전연성을 이용해서 어떤 금형을 이용해서 대량 생산 목적하는 게 소성이다. 그건 나중에 하도록 하고, 이게 키워드는 여기 가용성이 알았지? 알겠지? 근데 용어 정리를 좀 해야 된다. 자, 모형이라는 용어와, 자, 주형이라는 용어와 주물이라는 용어 정리를 좀 하고 가야 돼. 이 용어 헷갈리니까 많이 틀리더라고. 선택지를 보고. 자, 나중에 모형 제작 시 주의사항, 주형 제작 시 주의사항 이런 나오거든. 그 주물의 결함 이런 용이 나온다. 그러니까 글자 하나 상관으로, 그러니까 이론을 많이 안다고 맞추는 게 아니야. 문제를 풀다 보면 글자 한자 때문에 OX 문제가 갈리거든.
그래서 내가 볼 때는 이론을 할 때 다 외운다고 생각하지 마. 이론을 할 때는 주소 잡고 개념 익히는 거 알았지? Investment 법이 뭐더라? 그걸 외우려고 하지 말고 일일이 글자를 다 못 외워. 그리고 우리는 어차피 쓰는 문제가 아니잖아. 써서 주관식 문제를 맞추는 시험이 아니잖아. 선택지를 보고 틀린 거 맞는 거 고르는 시험이잖아. 암기 과목이니까. 그럼 이론 수업에는 막 내가 외워놓고 거 외워야 돼. 아까 주소 잡는 거는 무조건 외워야 돼. 그지? 알겠지? 그럼 이론 수업에는 막 외우려고 하지 마. 외우려고 하지 말고 개념 위주로 자꾸 받아들여. 주물이 뭔지, 주형이 뭔지, 주물이 뭔지 막 이런 개념 정리를 하고 있잖아. 외우는 거는 억지로 외우려고 하면 한도 끝도 없어. 그래서 개념을 가지고 우리가 문제를 다 푼다고 했잖아. 그지? 문제 풀 때 이게 왜 맞고 틀린지를 분석해 가는 게 고득점 하는 거야. 객관식 문제를 풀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중간고사, 기말고사는 다 외워서 이렇게 일일이 암기해야 되잖아. 그렇게 공부하면 100회야. 100점 100회야. 이거는. 이론을 글자 토시토시까지 외우려고 달려들면 엄청나게 어려운 학문이다. 알았지? 그래서 이론 수업할 때 나하고 주소 잡고 개념 파악하는 거 알았지? 그리고 하고 실제 객관식 문제 가서 왜 틀리고 맞는지를 찾아 나가면 돼. 그래서 일단 이론 수업은 막 억지로 외우려고 하지 말고 개념 위주로 잡아 나가세요. 알았죠? 주소 잡고 개념. 그럼 디테일 좀 이렇게 구체적으로 외워야 될 거는 문제 풀이 가면서 이런 왜 OX 문제고 이렇게 파악을 해가면 돼. 자, 모형은, 자, 예를 한번 들어보자. 내 손을 쇠로 깎고 싶어. 근데 눈금, 이 손금까지도 깎고 싶어. 쇠로는 이렇게 못 깎거든. 그럼 이거를 내가 나무로 만들어. 뭘 만다고? 나무로는 엄청 섬세하게 깎을 수 있거든. 어? 그럼 나무로, 예를 들어서 나무로 <coughs> 만든 모형 손이라 할게. 그럼 왜 하필 나무는 쉽게 깎을 수 있잖아. 손금 모양도, 그지? 그렇지? 그럼 이게 뭐라고? 모형이잖아. 그러니까 모형을 구분할 때 나무로 내 손을 만들면 뭐지? 목형이야. 알겠지? 석고로 만들면 석고형이야. 알겠지? 그 대량 생산할 때는 금형으로 만들 수 있다, 알았지? 쇠로 만든 것은 금형. 나중에 얘기할게, 알았지? 그러면 재질에 따라서 구분할 수도 있고 나중에 구조에 따라서 구분할 수 있다. 이건 일단 큰 틀만 잡아가자. 그럼 나무로 만든 뭐가 있다고? 내 손이 있지, 그지? 알겠지? 자, 이거를 모래틀에 쳐박아. 모래틀에 뭐라고? 쳐박아. 모래틀에 뭐라고? 쳐박아. 그러니까 모래로 만든 빈 공간. 그럼 그러니까 손 모양이 있는, 손 모양에 빈 공간이 있는, 예를 들은 거야. 모래틀.
이걸 뭘 한다고? 주형이라 한다 그랬지? 이해돼? 근데 이 주형이 뭐라고? 대부분이 뭐라고? 모래라고. 이걸 주물사라고 해. 뭐란다고? 주물사야. 그럼 빈 공간, 손 모양 있는 빈 공간의 모양 틀을 뭐란다고? 주물이. 그럼 나무로 만든 내 모형 손을 어디에 쳐박아? 모래에 쳐박아. 빼내. 그럼 빈 공간 있는 그 틀을 뭐란다고? 주형이 알았지? 주형. 알겠지? 거기다 쇳물부, 거기다 뭐 한다고? 쇳물부. 쇳물부면 뭐지? 시간이 지나면 뭐 되지? 응고되겠지? 응고되면 제품이 되겠지? 그러니까 이거는 제품이야. 이거는 뭐라고? 그러니까 이게 주로 내가 주철을 붓다 할게 알았지? 주철을 쎄가지고 붓단 말이야. 그럼 주철을 요 빈 공간에 붓어. 그럼 응고되면 뭐가 되지? 주철로 된 내 손이 오겠지. 주철로 된 손. 그러니까 이거는 제품이야. 내가 결과를 하는 뭐라고? 제품이 알았지? 이해된다. 오케이, 오케이. 그럼 내가 이 주조에서 시험이 나오면 크게 세 가지 형태의 시험 나온다고 했잖아. 모형 제작 시 주의사항. 뭐라? 모형. 자, 찍어줄게. 찍어주는 거 좋아하니까. 모형 제작 시 주의사항. 주형 제작 시 주의사항. 그 다음 특수주조법. 특수. 이 세 중에 한 문제가 나온다고 했잖아. 맞아요? 그러면 모형이 뭔지는 알겠지? 모형과 제품이 되기 전에 뭐 나무로 만든 모형을 뭐란다고? 모형. 그럼 주형은 뭐지? 빈 공간에 있는 모래털. 알겠지? 그럼 다른 방법으로, 좀 특수한 방법으로 제작하는 것은 특수조법. 그럼 지금은 모형 제작 시 주의사항 알았지? 알겠지? 그럼 뭐 모형을 나눌 때 이렇게 구분해보자. 모형을 나눌 때 재질에 따라서 구분할 수 있어. 뭐에 따라서? 재질에 따라 구분할 수 있다 알았지? 모형은 뭐에 따라서? 재질에 따라 구분할 수 있다 알았지? 알겠지? 근데 구조에 따라서 분류할 수가 있어. 자, 이거부터 하자. 이 모형의 분류 알았지? 자, 재질에 따라서 구분할 때, 자, 시험에 나오는 것만 할게. 시험에 나오는 것만. 재질에 따라서 구분할 때, 나무로 만들었다. 뭐지? 목형이야. 석고로 만들었다. 석고형이다. 알겠지? 나중에 셀 몰드를 수지라는 게 있다. 셀이라는 게 있다. 셀 몰드법이라는 게 있다. 알았지? 폴 몰드법도 있고. 아, 그런 게 있다. 나중에. 재질에 따라서 셀 몰드법도 있고, 뭐, 폴드 몰드법이 있다. 이건 수지로 하는 거야. 수지. 수지는 플라스틱이라고 보면 돼. 플라스틱. 에? 이건 수지라고 보면 돼. 셀이나 몰드는, 폴드 같은 거는 그냥, 지금은 그냥 앞으로 수지라는 용어가 나오면 플라스틱이라고 보면 돼. 알았지?
액체 상태를 열을 가하면 고체 상태가 되는 거다. 그런 게 있을 수 있다 알았지? 그럼 액체로 된 거를 열을 가하든지 온도를 냉각시키면 고체가 상태되는 걸 써. 액체 상태의 이 값을 뭘 한다고? 수지라는 용어를 써. 플라스틱의 일종이라 보면 된다. 어쨌든. 자, 근데 이게 시험에 나오는 게 아니고, 봐봐. 요중에 시험 넣으면, 그럼 새로 만들었단 뭐지? 금형이야.